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어제 방송을 하고 오늘 다시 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상합니다. 안개가 가득하고 날씨 따뜻하면 또 안개가 가득하죠. 저는 강 옆에 살아요. 남한강 근처에 살기 때문에 날씨가 따뜻하면 안개가 아주 자욱하게 집 앞에 도로에 뭐라고 하죠? 유리관에 담배 연기를 가득 불어넣은 듯한 그런 느낌이 제가 바라보고 있는 그 도로가 보입니다. 그런 도로 같아요. 가끔 이 어두울 때 차가 지나가면 그 안개 불빛이 몽환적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런 느낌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져서 겨울 느낌은 안 나지만 그래도 지금 겨울이에요. 겨울이고요. 이상한 겨울입니다. 비가 겨울비치고는 많이 왔고요. 이것을 통해서 뭐 가뭄이 좀 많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파리의 그 희생자들 마음이 너무 안타깝고요. 그 순간에 이제 많은 사연들이 나오고 있죠. 부부 중에 한 사람만 살았던 사람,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글쎄요, 가까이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먼 나라 이야기로만 사실은 조금 들려지긴 하지만 그래도 갑자기 저는 많은 사람들 이렇게 죽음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그 2014년도의 그 세월호 이야기가 다시금 떠오르는 것 같고요. 이 세월호를 생각하면서 엊그저께 재판이 있었죠. 그 이준석 씨 선장의 무기징역이 확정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준석 선장의 무기징역으로 일단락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또 해봤습니다. 그것이 문제가 아닌 거죠. 그 사람이 그렇게 퇴선 명령을 하지 않고 했을지라도 그 이후에 사실은 아이들을 살릴 수 있는 충분한 시간들이 있었던 거죠.
그때 보였던 해경이나 여러 가지 국가의 대처 모습이 아이들을 살리지 못했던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판단이 제 스스로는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우리 나라에서 있었던 집회 이야기에서도 안타까운 일들, 경찰의 그 과잉 진압, 무엇이 그렇게 겁났는지 모르겠어요. 두려우면 개가 무서우면 짖거든요. 짖고 무서우면 물거든요. 무섭지 않으면 가만히 있습니다. 그리고 무서우면 더 발광하는 거잖아요. 제가 보기엔 지금 국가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두려운 것 같아요. 그 무엇이 두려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보호해야 되고 감춰야 될 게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꼭 그 단어가 적절할 표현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하던 지랄도 멍석 깔아놓으면 못한다고 이렇게 막 하던 것도요. 자꾸 막으면 자꾸 부정적으로 반대하거나 하잖아요. 그러면 더 하게 되고요. 자꾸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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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하다 말아요. 자기들이 계획한 게 있거든요. 끝까지 갈 것 같습니까? 밤 되면 다 집에 가요. 근데 막으니까 못 가고 <laughs> 막으니까 거기서 또 더 격렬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생각 못 하는 것 같아요. 자꾸 싸움을 만드는 거죠. 자신들이 그 안에 일을 만들어내고 거기에 쌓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성경을 보다가 산상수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저는 꾸준히 비판해왔고 꾸준히 그런 <laughs> 이야기를 해왔어요. 근데 예수님이 산상수훈하면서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판하지 말라. 근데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무언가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비판하는 작업이 먼저 돼야 돼요. 비판하고 그 비판하는 것 다음에 무언가를 해야 되는 건데, 사실 여러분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비판과 비난, 비방은 다른 거예요. 건강하게 비판하는 것은 정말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비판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형제들에게 라가라 하는 자는 뭐 공회에 잡혀가게 되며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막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그것의 맥락을 우리는 봐야 돼요. 그것의 맥락은 뭐냐면 형제들에게 너희들이 신중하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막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 사람의 상처라든가 그런 거 고려하지 않고 우리가 그 가볍고 생각 없는 충고 같은 것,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좀 고려해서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와 그것들을 잘 아름답고 부드럽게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빛된 삶을 살으라고 하면 산상수훈에서 이런 이야기하고 마태복음에 우리가 빛된 삶, 너희는 빛이다. 빛을 말 위에 두고 우리 아래 두지 않나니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려 함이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빛은 뭐냐면 우리의 착한 행실이라는 거예요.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그 형제, 아주 가까운 형제들 사이에 상처 주고 막말하지 말라는 것이지, 부부 사이에도 마찬가지, 따뜻하고 부드러운 말을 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일이잖아요. 근데 부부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고 가장 상처를 받기 쉬운 사람이란 말이에요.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들에게 서로에게 자꾸 비판하고 비난하고 비방하고 이것이 경계들이 막 허물어지면서 막 섞여가지고 감정이 섞인 이야기를 막 하게 된단 말이죠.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거 하지 말고 정말 우리가 건강한 비판은 해내야죠. 해내야죠. 우리 입장에서 정말 상식이라고 하는 그 건강한 기준, 그 상식이라고 하는 건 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느냐가 사실 기준일 거예요. 그 상식은. 저는 그 상식을 어떤 한 사람의 아니면 어떤 대중들이 행복할 것인가가 상식이라고 봐요. 그 상식을 기준으로 한다면 그 상식에 맞춘 것에 대한 잣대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 이것을 적절하게 판단하는 것, 이것을 저는 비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옳지 않으면, 물론 인간에게 절대라고 하는 개념이 인간에게 적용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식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맞지 않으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 이것이 사실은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에서는 상대가 어렵기 때문에 그것을 말할 수 없다고 하지만 기관과 기관 내지는 권력과 권력 사이에서는 충분히 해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이에서 우리 교회의 모습, 교회라고 하는 이런 어떤 그 사실은 집단이죠. 공동체라고 하는 이 집단인데 이 집단이 지금 국가 권력, 충분히 대항해서 이 이야기를 쏟아내야 된다고 봐요. 그저 앉아가지고 요즘에 나오는 그 엄마 부대 봉사단 이분들처럼 <laughs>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어버이 연합처럼 이쪽에도 붙었다 저쪽에도 붙었다 돈 주는데 다 붙으면 되겠습니까? 국가 권력에 봉사하지 말고 우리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 우리 교회 교인들이 과연 어떤 상처를 받는가를 보면서 목사가 언행을 하고 행동하고 설교해야 된다고 봐요. 성경은요, 이렇게도 해석될 수 있고 저렇게도 해석될 수 있어요. 비판하지 말라를 가지고 우리가 아예 목사의 말에 비판하거나 토달지 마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이야기가 아니에요. 목사의 말에 충분히 우리가 비판하고 그것이 과연 성경에 옳은지, 성경에 맞는지, 성경에 부합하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성경 문맥이라든가 여러 가지 해석의 관점에서 봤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 목사의 저 말이 지금 옳은지 그른지에 대해서는요, 우리 성도들이 충분히 판단해야 되고, 국가가 우리 권력에, 국가 권력이 우리 국민에게 지금 행해지고 있는 이것이 과연 옳은지 그른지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의 입장에서 교회적인 차원에서 충분히 비판해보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죠. 저 또한 교회 권력이라고 표현할게요. 교회 권력이 우리 국민에게 하고 있는, 우리 성도에게, 교인들에게 해내고 있는 이 파렴치하고 우스꽝스럽고 이상한 일에 대해서 저는 옳지 않다라고 자꾸 이야기하고 있는 이겁니다. 이것을 비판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저는 제가 옳아서, 내가 정말 맞아서, 나는 상식이고 아주 잘해서 이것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나 또한 성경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 입장에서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것을 당신들은 왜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자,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에 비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국가 권력이라든가 교회 권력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권력단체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아주 개인적인 형제들에게 하지 말라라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하면 좋겠어요. 형제들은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조차 비판하지 말라라는 그 범주를 모든 것을 통칭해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문장 하나를 똑 떼어가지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맥락과 그 관계와 예수님께서 어떤 의도로 얘기했는지 그 행간을 읽어내는 이런 능력들을 가져야 돼요. 문자적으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우리가 천국 갈 사람 있는지? 그렇게 볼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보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 가지들을 통합하고 함께 그곳에서 문맥에서 나타나는 그 얘기들을 찾아내는 작업, 이거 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성경을 어떻게 볼 것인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를 우리가 잘 봐야 돼요. 목사가 하는 말 그대로 따를 것이 아니라, 물론 여러분들 제 말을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제 말이 다 맞다, 아니면 내 말이 내 말을 따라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취사 선택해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건 하나의 현상을 제대로 보고 그것에 대해서 아주 신중한 언행, 그리고 그 아주 상식적이고 뭐라고 얘기해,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현명한 이야기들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무조건 비판하지 마. 이게 아니, 국가 권력에 비판하지 말고 교회 권력, 목사에게 비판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잘못하면 당연히 성도로서 교인으로서 그것을 비판하고 비난이 아니죠. 비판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비난해서 비방해서는 안 될 겁니다. 감정을 실어서 막 내가 싫다고 막 내 마음에 안 맞다고 뭐라고 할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건강한 비판 여러분들 필요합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의 공권력, 교회 권력이라든가 국가 권력에 대해서 여러분 비판하셔야 돼요. 그거 하지 않으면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한 것들을 우리가 같이 걸어갈 수 없는 거예요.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그저 하지 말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을 몇 명이 들으실지는 모르겠어요. 몇 명이 들으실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하라는 겁니다. 크리스찬 살롱을 이제 문을 열 계획을 하고 있으면서 제가 그 크리스찬 TV 후원 계좌를 오픈을 했습니다. 오픈을 했는데 네 분이 후원을 해주셨어요. 우리 최효리님, 허리님, 그리고 정우직님, 문희영님, 이렇게 네 분이 해주셨고요. 네, 앞으로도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이렇게 제가 또 통장을 찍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실 때 우리 크리스찬 TV도 성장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들 세상에 많이 퍼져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또 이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사실은 저야 말하는 거야 뭐 어렵지 않습니다. 저야 말하는 거야 어렵지 않은데 이것들을 해내기 위해서는 제가 솔직하게 고백을 할게요. 돈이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고 지금 크리스찬 살롱이라고 하는 것이 저를 위한 공간이 아니고 내가 놀자고 그걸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독교가 정말 부족한 게 많습니다. 지금 현재 부족한 게 많아서 그것들을 보충하고 우리가 더 보급해보자라고 인문학을 위주로 한 인문학 강좌와 또 그것들 행사와 기획을 위주로 하고 또 크리스찬 TV에 거기에 그 스튜디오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녹음실을 만들려고 하고 거기에서 매주 건강한 방송들을 만들어내고 기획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요. 지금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계약을 했는데 정리가 안 돼서 역삼동 그 구역삼세무서 사거리 바로 옆에 있는 건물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건물 3층에 건물을 얻었어요. 실평수가 32평이라고 해요. 거기에 강의장과 약간의 오피스와 그리고 스튜디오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스튜디오는 무슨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뭐 고급스러운 스튜디오는 아니고요. 그냥 작은 책상에 <laughs> 마이크 몇 개 놓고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직 그 스튜디오를 만들 만큼의 비용이 안 돼요. 인테리어를 할 것도 아니고요. 막 이렇게 꾸미고 그럴 것도 못 될 것 같아요. 비용이 많이 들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시작한 것은 아주 작게라도 시작은 해야 될 것 같아서 하려고 합니다. 3층이라서 올라가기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만은 올라가기 조금 불편하겠지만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 토요일 날 시간 내서 오시면요. 거기 정리하고 청소하는데 여러분들 힘을 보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껏 어디를 갔을 때 한 번도 사람을 <laughs> 만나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서울에 계신 분들 혹시라도 토요일 날 시간 되시면 오셔서 힘을 보태주시면요. 청소하고 하는데 힘이 될 것 같고 저희가 뭐 그것을 하는데 돈을 많이 들일 수가 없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전동 스크린도 거기다 갖다 놓을 거고요. 그리고 프로젝터도 제가 이걸 기증이라고 해야 될까요? 기증할 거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것들 다 갖다 놓을 거고 거기에 교수님들의 책들, 인문학 책들을 갖다 놓을 거여서요. 책장도 올 거고 그래서 그곳이 뭐라고 할까요? 인문학 그 직장인과 아니면 우리 청소년들을 위한 인문학 도서관, 동네 작은 도서관으로 한번 해보려고, 그리고 거기에서 콘서트도 열 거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가능하면 음악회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 생각이 있어요. 저녁에. 그렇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해보다 보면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아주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후원이 크리스찬 TV를 풍성하게 만들 수 있고요. 기독교를 살릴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후원해 주신 돈은, 후원금은 마이크를 구비하고 그곳에 스튜디오를 만드는 곳에 쓰려고 해요. 비용이 좀 많이 들긴 하겠지만 어쨌든 뭐 후원해 주시는 건 제가 땡긴다고 <laughs> 여러분들이 올 것도 아니고 여러분의 마음이 이곳에 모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자주 방송을 못해서 죄송한 마음이고요. 되는 대로 방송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월요일 날 녹음을 지금 하고 있지만 화요일 날 오전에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날 되시고 건강한 비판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해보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입니다. 크리스찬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TV.